这太花了吧？
안녕하세요. 오늘도 좋은 아침입니다.
花哪个好看？
오늘 오래간만에 이제 좀 날씨가 쌀쌀해져서 아주 오래간만에 지금 요 니트 요거 지금 제가 입은 거요.
啊，
요거 라쿤이거든요.
嗯，这个这个颜色，
라쿤 실 요 자체가 굉장히 무게감이 있어요. 중량감이 있이 이렇게 요거 짜임새도 이렇게 아주 조직감이 좋거든요.
然后这个也好看，这个是粉
그래서 지금 이렇게 망토식으로
哦，
이렇게 프리하게 입으실 수 있는 그런 망토.
王卡拉派，
그런데 여기 안에다는 지금 제가 아벤다 요 칼라를 입었잖아요.
嗯，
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가볍게 입고 살짝 이렇게 걸치시면 좋은 그런 망토식으로 이렇게 입으시면 돼요. 근데 코트 안에 입는 게 아니라 가볍게 이렇게 입으시면 돼요.
嗯，这个也嗯，王卡拉派，啊，
지금 전 검정 바지에다 이렇게 입었는데 이모님들이 편한, 가장 편하게 잘 입을 수 있는 바지에다 그냥 이렇게 자연스럽게 입으시면 돼요.
哦，
그리고 요거는 일단 따뜻해요.
我看一下这个
따뜻하고 또 이렇게 굴곡이 많으신 이모님들 이렇게 커버가 다 될 수 있는 그런 망토니까 아, 올 이렇게 겨울에 아니면 이제 다가오는 크리스마스 때 어디 뷔페 가셔서 식사 많이 하셔도 전혀 신경 안 쓰셔도 되는 그런 칼라입니다.
也可以啊，花开 了，嗯，王卡拉派，
그러니까 이거 입으시고요. 지금 제가 입은 요 아벤다 요, 요 칼라 굉장히 손님들이 좋아하는 이유가 요게 쭉 늘어나면서 따뜻하고 팔팔까지 입으실 수 있어요. 완전 쭉쭉 늘어나요. 그래서 늘어나면은 여기 굴곡이 좀 보이겠죠? 그래도 커버할 수 있는 이런 거 입으시면 돼요.
说的跟那 个还不太一 样，
그래서 저 입은 아벤다 요거 조끼랑 같이 지금, 그리고 요거는 크리미색, 크리미 컬러고, 요거는
这个可以，多看了，这个看了，
아주 진한 보라예요.
但你说这个也好看吗？
이렇게 컬러가 세 가지 컬러거든요.
我
그러니까 요거는 가격도 좋고 정말 이 가격으로는
这个也嗯，
도저히 너무 예쁜 가격입니다. 정말 가격이 너무 예쁘고
行，你看这个围巾，这一面是竖旗的那种 类似的，这一面是这样，有点大 款的那种。
어떻게 더 이상 이렇게 예쁜 가격이 없으니까 이모님들 요거 사이즈 구여하지 마시고요. 몇 개 다 사셔서 입으세요.
同样这个 那个三个颜色，三个颜色，
입으시면 지금 현재 집에 갖고 계신 늘어난 목티 다 입지 마시고 이걸로 다 체인지하세요. 그리고 요 라쿤 오래간만에 제가 입고 어, 소개시켜드린 니트니까 보시고요.
黄卡派，这个呢？
올 연말 다가오고 이렇게 하는데 나한테 선물 하나 해야지 해가지고 이렇게 입으시면 됩니다.
你看这个是花花的，
이 바지는 내일 소개시켜 드릴게요. 다른 옷 입고요.
是吧？
요거 가격도 너무 착하고 착한 게 아니라 예뻐요.
是不是啊，芳芳？都没啥了啊，那就这五。
보시고요. 예쁜 가격에 예쁜 옷 보시면 되니까 이렇게 소개시켜 드립니다.
哎，小车有你吗？啊，好吧，好吧，算了，忙开忙开。
조직감이 너무 좋아가지고 추천해 주니까 이모님들 보시고 필요하시면 연락하시고요.
啊，了，OK OK，嗯。
예쁜 옷 입어야지 하면은 바로 문자 주세요. 감사합니다.